안녕하십니까. 생명 3강입니다. 앞선 강의에서는 생명과학의 이해에 대해서 배웠고, 이제 2단원 사람의 물질대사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우선 물질대사란 생명체 속에서 일어나는 모든 화학 반응을 물질대사라고 했었죠. 그 정도만 간략하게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모든 생물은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 끊임없이 에너지를 필요로 해야 합니다. 생명의 특성 중에 세 번째가 자극에 대한 반응과 항상성이었죠. 그래서 이 항상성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바깥의 환경과 다르게 몸 안의 환경을 유지해줘야 되는데, 그래서 이 에너지를 그 환경을 유지하기 위해서 써야 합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에너지를 필요로 한다. 우리가 땀을 흘리고 이런 것들 모두 에너지를 필요로 하는 거겠죠. 물질대사. 그래서 생물체 내에서 일어나는 화학 반응을 말합니다. 대부분 효소가 관여합니다. 효소는 이제 몸속의 생체 촉매를 말합니다. 이게 있어야 우리 체온같이 낮은 온도에서도 화학 반응이 잘 일어나게 할 수 있겠죠. 물질대사의 종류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동화작용과 이화작용으로 나뉩니다. 그래서 한번 보시면 동화와 이화, 그리고 흡열과 발열 반응으로 볼 수 있습니다. 동화, 같을 동자를 써서 이제 간단하고 작은 물질을 같게 큰 물질로 합성하는 반응. 이제 큰 물질로 합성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작은 것들을 연결시킬 때 여기 에너지를 넣어줘야겠죠. 그래서 에너지가 흡수되는 반응입니다. 흡열 반응. 그리고 이화작용은 이제 다를 이자를 써서 복잡하고 큰 물질, 이 하나의 물질을 간단하고 작은 다른 물질들로 분해하는 반응입니다. 이제 이 큰 에너지들, 큰 하나를 쪼갤 때 작은 덩어리로 쪼개지면서 이 사이에 있던 에너지들이 나오겠죠. 그래서 에너지가 방출되는 반응입니다. 물질대사가 일어날 때는 에너지 출이 반드시 함께 일어납니다. 크게 만들고 작게 만드는 에너지가 들기 때문에 당연히 이렇게 들 수밖에 없죠. 그래서 첫 번째 이제 이화작용의 예로 세포호흡이 있습니다. 동화작용이기도 합니다. 동화작용이 일어나기도 합니다. 음식물을 먹으면 이제 우리가 이빨로 씹고 화학에너지 형태로 에너지 저장하기 위해서 효소를 사용해서 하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섭취한 음식물에는 이제 화학 에너지 형태로 에너지가 저장되어 있는데 이걸 분해해서 이제 세포호흡에 필요한 생명활동에 필요한 에너지로 얻어내는 겁니다. 이제 세포 내에서 영양소를 분해하여 생명활동에 필요한 에너지를 얻는 반응입니다. 세포호흡은 어디서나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뇌세포나 뭐 간세포나 모든 세포에서 다 일어납니다. 결국 에너지를 써야 되기 때문에 세포호흡은 아무 데서나 다 일어나고요. 미토콘드리아에서 주로 일어나고 일부 과정은 세포질에서 진행됩니다. 미토콘드리아 이렇게 있으면 여기 이제 포도당과 산소 집어넣어주고 그 나머지 노폐물로 CO2와 H2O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포도당과 같은 영양소는 조직세포로 운반된 산소에 의해 산화되어 이산화탄소와 물로 최종 분해되고, 그러니까 그냥 포도당과 물을 통해서 이제 이산화탄소와 물을 얻어내는 겁니다. 이 과정에서 이제 이 큰 덩어리를 이렇게 작은 덩어리들로 쪼갰기 때문에 에너지가 방출되는 겁니다. 에너지. 세포 과정에서 방출된 에너지의 일부는 ATP에 저장되고 나머지는 열로 방출됩니다. 여기서 에너지가 방출되는데 이 에너지를 또 ATP의 40% 저장하고 나머지는 열로 60%가 손실됩니다. 그냥 이제 40%만 먹을 수 있다. 그렇게 알아두면 되고요. 여기 아까 썼던 화학식입니다. 이게. 이것도 아까 그랬던 그림이고, 이제 광합성은 세포호흡과 다른 거죠. 이제 광합성은 세포호흡과 반대되는 거. 이산화탄소와 물을 이용해서 포도당과 산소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이제 대표적인 동화작용의 예로 볼 수 있고, 세포호흡은 이화작용의 대표적인 예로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생명체 화학 반응에서는 모두 이제 효소가 필요합니다. 그럼 아까 여기 ATP에 저장한다고 했는데 이번에 ATP가 무엇인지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히 말하면 아데노신에 세 개의 인산기가 결합한 화합물입니다. 아데노신이란 이제 아데닌과 리보스를 합쳐서 부르는 말이고요. 이제 이 P가 인인데, 그래서 인산기라는 건데, 이 P 사이에는 많은 에너지가 저장되어 있을 수 있어서 고에너지 인산결합이라고도 하고, 그래서 P 사이에 에너지를 집어넣어서 저장을 하는 겁니다. 에너지를 많이 저장할 수 있기 때문에.
이건 그냥 그대로, 진짜 말 그대로 P 말하는 거고, 3개, P가 3개다. Tri, 그리고 A는 아데노신, 그거 말하는 거고요. 이제 P 하나 그냥 떨어져 있는 거, 이거 무기인산이라고 하고, 무기인산과 이 ADP 사이에 이걸 저장하려고 하면 이제 에너지가 들어가겠죠. 그래서 이제 ATP 화학 에너지는 그냥 우리 생명 활동 모든 거에 다 이용되는 겁니다. 그거 이제 과정이고요. 여기서 이제 이렇게 세포호흡을 했을 때 여기 이 과정에서 ADP에 P가 하나 결합해서 ATP가 만들어지고 이 ATP를 분해하면서 생명활동 에너지로 이용되는 겁니다. 이건 그냥 읽어보시면 되고요. 연습 문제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5번과 6번을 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엽록체고요. 그래서 이제 그냥 보시면 물과 이산화탄소를 넣어서 포도당과 산소가 나오겠죠. 그래서 기역 포도당 맞고, 가에서 빛에너지가 이제 이 에너지를 이용해서 포도당을 만들어서 이걸 화학에너지로 전환해서 저장했죠. 나에서 ATP 합성된 것 같고, 그래서 5번입니다. 가는 ATP, P가 3개네요. <laughs> ATP고요. 나는 P가 2개, 무기인산, 그래서 ADP네요. 그래서 기역에서 방출된 에너지의 일부가 이용된다. 근육 수축이. 모든 생명활동이 이용된다고 했고, 그 생명활동이 근육 수축도 포함되죠. 그래서 기역도 맞고, 과정 니은이 일어날 때 P가 3개가 되잖아요. 2개에서 인산결합 이렇게 합쳐지겠죠. 인산결합. 니은 맞고. 한 분자당 에너지 양은 나가 가보다 많다. 이거 틀렸죠. 여기 사이에 많은 에너지 저장되기 때문에 얘가 더 많은 에너지가 저장되어 있겠죠. 얘는 지금 결합이 안 돼 있잖아요. 그래서 답은 3번입니다. 답지를 안 봐서 혹시 틀릴 수도 있습니다. 그럼 어쩔 수 없는 거고요. 알아서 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